얘네들 영상이 허드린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
어. 퀄이 좋더라.
어,
어.
하나도 똑같은 진주가 들어있지 않아요.
음.
오, 정말 하나 똑같지 않다는 거 장담합니까?
매번 <laughs> 장담합니다.
그런 모티브가 또 이렇게 있어서 오히려 진주만 띡 있을 때보다 디자인적으로 유니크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저
이 컬러가 딱딱 맞네.
음. 진짜 이쁘다, 근데 정말.
이번에는 저희가 그러면 귀걸이를
아.
마지막 귀걸이인데 귀걸이는 하루하루 바꾸면서 많이 착용하시잖아요.
음. 네.
데일리한 상품들로 준비를 해봤어요.
네. 어.
가장 먼저
음.
기본인데요.
기본이죠.
음.
어, 기본.
원래 기본이 약간 가지고 있으면 많이 사용을 하니까 뭐 하객룩에도 해도 되고 그냥 캐주얼하긴데 포인트로 줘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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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하나만 해도 뭔가 신경 쓴 느낌이 딱 들고 포인트가 딱 되는.
음. 음. 음.
한번 데일리하게 한번 착용 거.
어.
음. 귀 뚫은 데다 끼시는 거죠?
그렇죠.
음.
미안비도 뚫어버렸다. <laughs> 뚫어.
오, 이렇게 어, 어, 그치, 그치.
어.
사이즈도 되게 여러 가지 있어요. 이런 제품 작게 미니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작은 사이즈도
음. 음. 어.
지금 뭐 중정도 되는 건가요? 지금 미리 이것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큰 것도 있고 작은
더 큰 것? 네.
음.
것도 있고.
큰 거 같은 경우는 어떨 때 이제 주로 큰 걸 끼고 작은 걸 끼고 이렇게 나눠질까요? 음.
회사 다니거나 이렇게 좀 일상에서 끼는 건 좀 작게 많이 끼는 것 같고 아까 말했듯이 뭐 결혼식이 간다거나 뭔가 좀 꾸몄다 할 때 좀 볼륨감 있는 그런 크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회사 아니거나. 음. 음. 어. 음. 음. 아.
베스트 상품이 있는데
진주 네 개를 붙여놓은 건가요?
네, 맞아요.
음.
근데 앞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일자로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고
이 친구도 한번 이렇게
음.
착용해볼까요?
착용해보면은 아, 제니 신기한 게 거울도 안 보고 그냥 쉽게
음. 그러니까요. 저는 귀 안에 넣는 줄 알았어요. 그러면 진짜 이쁘다.
네.
이게 일이에요.
오, 이게 일 위예요?
일 위예요.
어, 진짜 이건 이쁘다.
어, 일 위 할만하네 진짜.
근데 이거는 정말 일 위 할 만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앞에서 딱 이렇게 보면은 진짜 링 귀걸이 바짝한 것처럼 보여서
음. 맞아.
이것도 골드 바가 있고 이제
있네요.
음.
진주가 달려있는 제품인데 뭐 그냥 별 특징 없는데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다 작은 디테일들이 있어서
음. 음. 근데 저는 속으로 그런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가까이서 보니까 좀 달라요. 진짜 차이가 있고.
음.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심플한 데일리한 귀걸이도 예쁘지만 이게 좀 흔한 디자인이라면 포인트가 딱
음. 음.
들어가고 약간
음.
들어있어서 착용했을 때 더 이쁜?
어, 잘 어울리네요.
음.
음.
약간 또 제니 살짝 좀 위쪽에 있으신데 좀 아래에 있으면은 귀 끝에 달린 듯하게
음 맞아요.
음.
연출도 가능할 것 같아요.
음. 귓구멍이.
귀 구멍, 그쵸? 어, 귀, 네, 그치.
<laughs> 죄송합니다. 네.
조금 볼륨감이 있는
큰 거?
볼륨감 있는 것들.
제품들.
야.
아까 보셨던 목걸이와 세트인 귀걸이도 있고요.
사실 요즘에 막 옷 같은 거 보면은 셋업류가 많이 유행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약간 목걸이도 이렇게 세트로 하면은 음, 음, 맞아요.
세트가 주는 또 예쁨도 있는데 또 편안함이 있거든요. 위아래 막 굳이 신경 안 써도 되고 주얼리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그 느낌이 주는 통일감이랄지.
음, 음, 맞아.
그리고 비슷한 크기 제품인데 이제 진주에 바로 이니셜이 이렇게 세팅되어
음, 음.
오,
있는
오,
진주 위에 진짜 이니셜이 딱 이렇게 있네요.
A부터 Z까지 있어서 네.
음. 다 있습니까?
오, 한글이 없나요?
한글을 이제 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네.
사랑하는 뭐 여자친구 성 이니셜을 뭐 사랑하는 사람이 두 명일 수도 있잖아요.
음, 그쵸. 여자친구 이니셜을 하죠.
그럼 이제 두 개 낄 수 있으니까 이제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썸녀부터 <laughs> 만들고 밸런스 제품이어서
음.
음.
조금 더 유니크하게
아, 한쪽에는 스퀘어 스톤이 있고 한쪽에 이렇게 진주가 있어서 오, 너무 예쁘다.
음. 음. 언밸런스한데 그래도 약간 비슷한 부분이 있으니까 이게 세트라는 걸 사람들이 알아볼 수 있겠죠.
그냥 이 언밸런스한 느낌으로 착용하는 거죠.
<laughs> 죄송합니다.
한 개도 안 비슷한데요? 네, 그래서
죄송합니다. 네. 음.
저처럼 좀 많이 뚫으신 분들은 이렇게
어, 어,
음.
위쪽으로
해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사이즈를 좀 같이 비교를 해드리자면 얘가 그자면 이제 이 친구가 아까 말씀하셨던 약간 데일리하기 좋은 중간 정도 사이즈고 얘가 조금 큰 편, 얘가 이제 작은 애들.
음. <clears throat> 음. 음.
음.
이 보는 사람 입장에선 저는 이게 딱 적당한 크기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더 커지면 뭔가 저는 약간 부담스럽게 느낄 수 있는?
음.
딱 잘 보신 게 한 삼, 사십 대쯤 되시면 이 크기를 가장 선호하시긴 해요.
아, 음, 음, 그쵸?
한 팔 밀리미터 정도를
음, 맞아요.
어, 자기 취향껏 그런 게 없으면 취향껏 선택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좋을 것 같아요.
네.
조금 다른 버전으로 이렇게
<gasps> 약간, 음,
드롭되는 좀 길이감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고
음.
오, 오, 오.
아니 오늘 이렇게 선글라스 끼시고 이렇게 하니까 있어 보여.
그러니까 맞아요.
분해 나는데요?
땅 분도 좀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 약간 그쵸?
트렌드에 소개는 안 드렸는데 이렇게 좀 길게 떨어지는 라인의 드롭 이어링들도 유행 없이 꾸준히 사랑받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아예 조금 길, 길이감
오, 조금 더 길게 딱
어, 기대감 있게.
있게.
달라붙어. 그리고 이런 드롭 귀걸이 같은 경우는 좀 얼굴이 짧아 보이시는 분들이 착용을 해주시면은 뭔가 이렇게 시선이 분산되면서 뭔가 얼굴형도 조금 더 갸름해 보이는 효과가 있다는.
음, 음, 음. 네. 저는 뭐 얼굴 기신 분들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또 긴 건 또 긴 대로 또 승부를 보면 되니까. 또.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좀 베이직한 제품들이었다면 이제는 좀 유니크한 제품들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음. 음. 우와, 이건 좀 신기하다.
이런 식으로
어떻게 착용하는?
딱 봤을 때 착용하시는 분 모르시더라고요.
음. 그쵸.
네.
어.
근데 이제 이 부분이 피어싱 볼로 되어 있어요.
아.
조금 얇게 디자인을 해서 귀걸이로도 많이 착용하실 수 있게 앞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교차해서 크로스돼서 보이기 때문에 이 제품은 베스트 십 위 안에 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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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체 상품에서 베스트 십 위 안에 들면은
십 위는 약간 거짓말. <laughs>
저희는 사십만을. 요 친구도 드롭인 것 같은데,
음.
여기 침이 없어요. 그래서 이
음.
네, 침이 없어서.
제품은 귀걸이 참이라고 하는데 여러 가지 착용 가능한데 이런 후프 링 귀걸이에 껴서 착용하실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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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껴주시면 바로 드롭 귀걸이가 되는,
음.
어, 푸링이면 아무거나 상관이 없는.
어.
조금 두께감이 조금 얇은 후프 링이면 다 이렇게 끼실 수 있어요.
음.
귀걸이 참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많아요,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후프 귀걸이에 착용을 했을 때 먼저 보여드릴게요.
음. 음.
아, 그렇게 끼워서?
괜찮습니다.
이렇게 끼워서 그냥 껴주시면
음. 귀에다가. 오. 아, 요런 느낌으로.
드롭으로 가능하시고요.
오, 우와, 신기하다.
와, 이 그냥 드롭만 있을 때랑 느낌이 또 다르네요. 음.
그리고 이 참을 한 번 더 설명해드리고 싶은 게 있었어요.
음. 음.
좀 다른 참들과 다르게 얘는 two-way로 가능한데 아래쪽 보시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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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이렇게 고리가 하나 더 있어요.
네.
음.
고리에 먼저 껴주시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위에 고리를 껴주시면 이렇게
껴주시고. <gasps> 와. 아예 다른 주얼리가 돼버렸네요.
오, 그러네.
음.
우와.
어, 이게 신기하다.
착용을 했을 때도 이게 엄청 유니크하게 보이는,
음.
네, 되게 트라이앵글 느낌으로.
그쵸? 약간 이집트 같은 데서 볼 법한 느낌의 뭔가 그런 것 같아요.
이집트 가보셨죠?
어, 안 가봤습니다. <laughs>
이제 hoop ring 귀걸이보다는 스터드 귀걸이를 선호하신다.
음. 음, 음.
가지고 계신 스터드 귀걸이에 그냥
음,
음.
이렇게 뒤에 클러치랑 같이 착용만 해주셔도 또 이렇게 드롭 형태로 착용하실 수 있어요.
야.
네. 어.
이런 연출이 또 가능하다는. 하나 갖고 계시면 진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이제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릴 제품은
음. 음.
아, 벌써 마지막이에요?
아쉬워요.
저 그냥, 어, 그냥 구슬 진주?
딱 봤을 때는 어, 그냥 진주, 그냥
어.
예.
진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제 보시면 이렇게
그쵸. 음.
오잉?
음.
귀걸이가 들어가는 클러치 형태의
그쵸. <gasps>
아,
진주예요.
아.
그 클러치가 그 귀걸이 뒤에 이게 막아주는 그런 걸
아.
네, 맞아요.
클러치라고 하죠?
일단은 베이직한 귀걸이를 착용을 했을 때 진주의 진주를 한번 코디를 해볼게요.
음.
이렇게 착용하실 수 있어요.
아, 그런 느낌으로. <gasps> 뒤에도 그러면 진주가?
오, 그러니까 앞뒤로 디테일을 놓치지 않는 거네요.
그쵸. 음.
앞에 귀걸이만 바꿔주면 매일 다른 귀걸이로 또
음.
아, 여기는 이제 스톤이랑
스톤에
음. 뒤에서 봐도 보이고 되게 지금 스타일리시해 보여요.
옆에서 봐도 보이고 앞에서 봐도 보이고.
실제로 그 고객님 그 후기를 제가 이렇게 보다가 또 이거를 아예 그냥 돌려서
너무 좋아요. 음. 음.
어, 앞으로 끼시는 분들도
아,
어, 이, 어,
계시더라고요.
진짜로?
제가 한번
있으시더라고요.
음.
해볼까요?
여기 약간 이렇게 다르게 끼고 계시니까 뭔가 느낌이 또 달라요.
음, 약간
음,
언밸런스한 느낌도 들어.
언밸런스로.
고객님이 주신 스타일링 꿀팁이거든요.
음. 꿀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각자의 one pick을 하나씩 뽑아볼까요?
음. 저는 아까 말했던 그 나비와 꽃을 형상화한 르블룸 귀걸이라 그랬나요? 그거랑 음.
진주와 그 플라워의 조합.
맞아요, 좋아.
음.
진짜 누군가한테 선물하고 싶다는 생각이 확 들었어요. 살포시 나비처럼 날아가서 마음에 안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음.
어, 미래 여자친구 <laughs> 좋겠네요.
준비됐니?
어, 저 같은 경우는 요거, 아, 귀걸이 참!
음. 음.
이게 되게 활용도가 너무 좋아서 이런 친구 하나 있으면은 살짝 물렸던 아니면 그냥 있었던 주얼리랑 조합해서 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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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모양도 이렇게 새롭게 만들 수도 있고 베스트 픽으로 꼽아볼게요.
음. 음.
이제 제가 뽑아볼까요?
음.
네네네.
이 제품을 뽑고 싶어요.
오,
어,
요즘 트렌드에도 많이 좀 보이는
제품이네요.
어,
제품이기도 하고 캐주얼하게 제가 자주 입는데
음.
음,
음.
좀 코디하기도 편할 것 같아서
음.
어, 진짜 예뻐요.
어.
저도 갖고 싶어요.
음. 아니, 한번 해보시죠. 또.
에디는 다 어울리시니까.
그러니까 이게 또. 저는 안 어울린다는 말씀이신가요?
리암 발찌가 어울려요.
아, 같이 어울리는.
어, 리암 발찌가 어울리시죠.
맞아요. 발을 다시 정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건가요?
아, 네, 살짝 초커식으로
디자인이?
음.
짧게 나오는 제품이에요.
음, 제가 목에 딱 달라붙는데 이게 살짝 그 연장체인 하면 되잖아요.
음. 음.
그쵸?
연장체인 사셔서 그렇게 착용하셔도 되고 되게 힙하고.
어.
음.
아, 그쵸.
수금 되게 잘하실 것 같고 약간 지금.
수금, 네, 수금 받으면 좋겠어요, 저도.
아.
아, 근데 에디도 실버 목걸이랑 이렇게
네, 이렇게
음.
코디하니까 너무 예뻐요.
너무 이뻐요.
하니까 그쵸. 힙, 힙한 느낌.
얼굴 아래로 이렇게 찍으면 <laughs>
어, 얼굴은 찍지 말아. 괜찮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남자 아이돌 같아요.
아, 남자 아닌 것 같아요.
과찬이세요.
음.
얼굴 밑으로.
<laughs>
계속 얼굴 밑으로를 강조하시죠?
진주 주얼리 끝장내는 시간이었잖아요, 그렇죠? 음, 다들 또 진주 주얼리에 대해서 많이 알아본 것 같아가지고 뭐 간단한 소감 있으면은 한 번씩 말씀하시고.
네. 음.
저는 원래 진주 주얼리를 조금 좋아하는 편이었는데 진주 주얼리를 조금 꺼려하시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이제 좀 부담스럽다 생각하시고.
음.
음,
근데 좀 많이 소개해드릴 수 있던 것 같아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진주 주얼리가 더 이상 이제 뭔가, 어, 그들만의 주얼리가 아니다. 가볍게 데일리하게 할 수 있다는 걸 깨닫고 저도 이제 내일부터 진주 주얼리 좀 해볼까 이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어. 네, 자꾸 욕심내시네요.
<laughs> 맞아요.
일단 저는 발찌부터 해가지고.
음, 좋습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이제 달아주시면 저희가 그거에 대한 또 답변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가성비 갑, 진주 귀걸이 주얼리 뭐 다 알아봤는데요.
음. 음.
어, 즐거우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꾹꾹 눌러주시고 우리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어, 이거 혼자서는 절대 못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요.
남자친구한테 꼭 해달라고 하셔야 될 것
너무
어, 그럼
같아요.
부럽다.
남자친구 없는 분들은 어떡하죠?
맞아, 너무 부럽다.
음, 남자친구 만드셔야죠.
제가, 제가 대신 대행, 대행 서비스 같은 거 있어요.
어, 리암 있잖아요.
아, 대행 서비스!
그럼요. 제가 대행 서비스 가능하거든요. 여기 옆에 밑으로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 제가
어, 저희가 직접 가서 이렇게
한 시간, 한 시간에 얼마인가요?
어, 아시아 저렴합니다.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카드도 되고 할인도 되고 여러 가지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